9장부터는 8장까지와는 구분되는 후반부 내용이 시작됩니다. 후반부에는 더 이상 스가랴나 스룹바벨이나 여호수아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고 전반부에서 건축 중인 것으로 알려진 성전의 존재가 이미 전제되어 있습니다. 후반부는 전반부와 이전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을 좀 더 종말론적인 그림으로 재해석하며 안팎으로 힘겨운 현실에 봉착한 공동체를 향해 임박한 하나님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그 선포의 핵심에는 온 천하의 왕이신 여호와께서 계십니다. 9장의 첫 내용은 이스라엘의 주변국에 내리는 심판입니다. 언급되는 도시들이 여럿입니다. 1절의 하드락은 정확히 어딘지는 알기 어렵지만 아람과 관계된 성읍으로 팔레스타인의 북쪽 끝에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아람의 도시인 다메섹과 하맛이 언급됩니다. 중요하게 다뤄지는 성읍은 페니키아의 항구 도시인 두로와 시돈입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주요 5 성읍 중 가드를 제외한 4개의 성읍이 언급됩니다. 언급된 성읍들을 순서대로 보면 바벨론이나 앗수르가 발흥했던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군대가 팔레스타인을 침공하는 경로입니다. 하나님이 그 경로를 따라 북쪽 내륙 아람에서부터 두로와 시돈이 있는 해안을 따라 남쪽으로 진행하여 블레셋 지역을 통과하고 마침내 시온에 입성하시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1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무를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특정 지역에 내려서 머문다는 것은 그곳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예언된 말씀대로 심판이 각 성읍에 임할 것입니다. 심판의 이유는 블레셋의 경우에만 언급되어 있는데 교만이었습니다. 아마 다른 나라와 성읍도 같은 이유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을 학대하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신으로 숭배하는 모든 죄를 총칭하는 것입니다. 여러 도시 중에 해상무역으로 큰 부를 축적한 두로에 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로는 지혜롭고 요새를 건축하여 강성하며 금을 거리의 진흙같이 쌓을 정도로 부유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교만했을 것입니다. 그런 두로를 하나님이 정복하셔서 지혜와 부강함을 없애시고 해상무역으로 유명한 그들을 바다에 쳐넣고 바다의 도시가 불에 삼켜지게 하실 것입니다. 자랑할 것이 많고 돋보이던 도시가 그 자랑거리 때문에 교만해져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두로의 영광은 삽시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한편 블레셋은 두로를 의지하고 동경했습니다. 그래서 소망이었던 두로가 몰락하여 수치가 되는 것을 보고 무서워하고 애통해 할 것입니다. 부강한 나라를 의지하고 소망으로 삼던 블레셋은 결국 자기도 두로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합니다. 임금이 끊어지고 거주민이 사라질 것입니다. 주권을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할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는 이방 민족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블레셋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동경하면서 잘못된 소망을 품다가 망했습니다. 하지만 블레셋에 내린 심판은 블레셋을 변화와 회복으로 이끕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블레셋의 교만을 끊으시고 그의 입에서 피와 가증한 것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가증한 것은 부정한 음식을 말하는데 피와 부정한 음식을 제거한다는 것은 그들을 이스라엘처럼 구별된 존재로 정결한 존재로 만드신다는 의미입니다. 또 피가 폭력을 의미할 수도 있고 가증한 것이 부정한 삶을 상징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정의롭고 정직하게 고치실 것이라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블레셋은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어 유다에 속한 씨족이 될 것이며 다윗에 의해 정복되면서 유다 안으로 통합된 여부스처럼 유다로 흡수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나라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심판을 통해 그들에게 참된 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심으로 그들의 교만을 낮추시고 더러운 행실을 씻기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블레셋까지 머물며 뜻을 성취하신 하나님은 드디어 하나님이 내 집이라 부르시는 예루살렘으로 오십니다. 예루살렘을 두르는 방패이자 요새가 되셔서 적군과 압제자로부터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8절에서 그 지경으로 라고 번역한 부분의 히브리어는 그들 위로입니다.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하나님의 보호에 포함된다는 의미입니다. 앞서 유다로 흡수된 블레셋의 예에서 보듯이 그들 위로에서 그들은 예루살렘과 블레셋을 포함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방을 심판하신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셔서 예루살렘과 더불어 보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눈으로 지켜보며 보호하실 것입니다. 두로 같은 열강을 소망으로 삼던 민족이 이제 진정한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열방까지 구원하시는 것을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보고 하나님을 우러러 볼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방 심판은 진멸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스가랴 후반부를 시작하는 오늘 본문과 대칭을 이루는 14장 16절을 봐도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니라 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헛된 소망의 운명을 걸지 않고 진정한 요새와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심판을 통해 그리고 자기 백성을 돌보심을 통해 열방의 소망이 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교만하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열방을 심판하시되 그들 중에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헛된 힘을 의지하고 헛된 영광의 소망을 두고 헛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진정한 보호자이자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 주옵소서. 또한 저희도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따르게 하시고 헛된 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